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뉴발란스 237 영상 찍고 바로 연결해서 영상 찍고 있는데, 요번 주에는 굉장히 운이 좋게 뉴발란스 237 카사블랑카 제품도 당첨이 됐지만 에어조단 PSG 콜라보한 제품도 당첨이 돼서 이 제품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루크플러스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제가 구입한 모든 제품의 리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구입한 제품 리뷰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굉장히 쉽게 구입을 했습니다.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 신제품으로 올라와서 보통 에어조단 같은 경우는 나오면 바로 품절되는데 이 제품 구입을 해서 굉장히 좋아하고 있었는데 구입한 다음에도 사이즈가 남아있어서 어쩐지 계속 당첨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지만 실제로 이 제품 아직 까보진 않았지만 굉장히 이쁘다고 해서 아주 기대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했기 때문에 나이키 패키지에 이렇게 담겨져 왔습니다. 오, 박스 이쁜데요. 박스가 파리스 생제르맹 이렇게 적혀져 있고, 제가 구입한 이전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에어조단 그려져 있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패키징 자체가 파리생제르맹 이렇게 적혀져 있고 파란색 검정색으로 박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에어조단 7 제품이고 10 사이즈 280mm로 구입을 했습니다. 박스가 굉장히 이뻐서 벌써부터 마음에 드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는 무슨 기름 종이 같이 되어 있는데 자세하게 보시면은 파리생제르맹 로고 그리고 에어조단 로고 이렇게 같이 들어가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왜 사람들이 구입을 많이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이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가 흰 색상으로 덮여져 있고 솔 부분은 검정색, 흰색 이렇게 포인트 들어가져 있고 파리생제르맹과 콜라보한 제품 전부 다 적혀져 있는 파리생제르맹의 별명 파남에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같은 경우는 흰색으로 아주 깔끔하게 전부 다 덮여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파리생제르맹의 색상인 파란 색상, 빨간 색상, 흰 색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 굉장히 특이한데 보시는 것처럼 파리생제르맹 로고 그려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옆쪽 부분이라든지 위쪽 부분 전부 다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손을 이렇게 대면 비추는 그런 제품이고 안쪽 부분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양말같이 따로 떨어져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발이 굉장히 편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한번 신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발볼이 굉장히 넓어서 신기가 아주 까다롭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안에 따로 분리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발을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은 하지만 신을 때 잘 들어가지 않네요. 그리고 신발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신어보니까 정 사이즈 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발볼도 다른 조던 제품보다 조금 크게 나오는 것 같고 정 사이즈로 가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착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굉장히 high top 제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신발은 여기 정도까지밖에 오지 않기 때문에 단화 정도 실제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메쉬 부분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 착용한 높이가 여기까지는 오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 깔창 부분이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데 한번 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깔창 부분 보시는 것처럼 다른 제품과 아주 다르게 색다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깔창과 비슷한 색상 아래쪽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검정 색상에 빨간색, 흰색, 파란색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뒤쪽 부분은 에어조단 마크 크게 그려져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조단 같은 경우는 흰색 바탕에 빨간색 들어가져 있으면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이쁜데 이 제품 왜 이렇게 빨리 안 팔려나가는지 이해는 될 수 없지만 현재는 출시되고 바로 팔려나가지는 않았다는 의미지 현재는 전부 다 품절돼서 구입이 조금 어려워졌고 아마도 구입하시려면 resell 사이트 이런 곳에서 확인해 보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상세 영상 실제 착용한 사진도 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어조단 파리생제르맹 콜라보한 이 제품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번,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면 제가 구입한 리뷰 영상 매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